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첫 번째 태어날 때 우리는 이 땅의 부모의 자녀로 태어납니다. 육체적인 탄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듭나면, 한 번 더 태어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영적인 탄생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었다는 사실을 온전히 믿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고 존귀하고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보배로운 가족되게 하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나의 마음과 나의 삶 안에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새 인생, 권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시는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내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성령이 오셔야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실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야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생깁니다. 존귀한 가족들이 평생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존귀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